기독교 제가 신문을 이렇게 훑어보다가 해외로 뻗쳐나간 이단들의 해외 그 한인교회뿐만 아니라 현지인 교회에도 상당한 피해를 주고 있다라는 그런 기사를 제가 최근에 보았습니다. 여러분, 이단이란 뜻이 무슨 뜻인가요? 이, 다를 이, 끝단자, 끝이 다른 것이 이단이에요. 이단이에요. 이단들은 수천 년간 내려온 우리 기독교의 근본 정통 교리를 부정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부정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우리와 똑같은 육의 몸을 입고 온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부정합니다. 예수님께서 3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부활하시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지 않습니다. 심지어 동정녀 마리아를 예수 그리스도보다 더 높은 사람으로 숭배하고 숭상합니다. 이것이 성모 마리아 숭배설이죠. 성경의 근간을 부정하죠. 진리를 부정하는 것이죠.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신 그분을 섬기며 예배하는, 그야말로 기독교 신앙의 근간을 송두리째 흔들어 뽑아버리는 아주 지극히 위험한 그러한 모습들이 이단들의 모임 가운데, 그들의 교리 가운데 나타납니다. 성경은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 그리스도, 성령 하나님이 사랑의 띠로, 이것을 페리코레시스라고 합니다. 사랑의 띠로 하나가 되신 한 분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을 우리가 믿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삼위일체 교리까지 부정을 합니다. 성경에 어디 삼위일체란 말이 어디 나와 있느냐? 라고 하면서 삼위일체 교리를 부정하죠. 그러니 보혜사 성령을 인간 교주로 신봉합니다. 그리고 그 교주에게 순종을 강요합니다. 심지어 그 교주에게 성을 상납시킵니다. 아주 오염된 역겨운 그런 교리로 사람들의 한 영혼을 마비시켜버립니다. 감각이 없는 거죠. 마비가 돼버리면. 이것이 아픈지 감각이 없어버려요.
그것에 한번 빠지면은 그야말로 영혼 없는 몸이 되어버려요. 한 사람의 꼭두각시, 한 인간 교주의 꼭두각시가 되고 맙니다. 우리 대한예수교 장로회 이 통합, 합동, 고신, 합신 측에서 이단시 되는 종교가 있잖아요. 신천지 이만희, 문선명 통일교, 안산호, 아주 문제가 되었던 JMS, 정명석, 자기 이름 앞글자를 따가 JMS, 몰몬교, 수도 많은 이단들이 지금 우리 한국교회 저변에 음성적으로 심지어 교회 내부에 보이지 않게 활동하며 성도들을 미혹하고 천국 백성이 아닌 지옥 백성으로 끌고 갑니다. 우리가 함께 본 오늘 이 고린도전서에 나와 있는 이 11장의 말씀 가운데 이 고린도 교회도 사도 바울이 직접 개척한 이 고린도 교회도 사도 바울이 잠시 떠난 그 사이에 이단 사상, 이단설이 들어와서 신도들에게 잘못된 교리를 가르치는 그런 비슷한 상황에 빠진 것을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2000년 전이나 지금이나 그 모습만 다를 뿐 그 이단들의 그 포교 활동은 여전합니다. 옛날에는 이단들이요, 음성적으로 보이지 않게 활동을 했는데요. 요즘은 서울에 가보세요. 지하철 타면요, 이단들이 버젓이 드러내놓고 전단지를 막 돌립니다. 부끄러움이 없어요. 토요일 날 되면은 마치 사람이 많이 모이는 이 지하철이 말이죠. 마치 선거 유세라도 하듯 수십 명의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간판 들고 말이죠. 포교 활동을 막 합니다. 아마 안동은 아직까지 그런 모습들을 제가 보지 못했는데 아주 버젓이 그렇게 활동을 하고 다닙니다. 특히 이제 개학을 하죠. 이 대학생들, 대학가. 이 사탄들의, 이 포교하는 이 이단들의 그야말로 시장이에요. 시장이에요, 시장. 너무나도 너무나도 좋은 먹잇감들이 우글우글 대는 데가 이제 아무것도 모르고 이제 첫 대학교에 온 이 아이들을 집중적으로 포교하고, 여러분 신천지 보세요. 늙은 사람이 없어요. 다 20, 30대들이에요. 20, 30대들.
놀랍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이단에 빠져버려가지고 비슷해 보이지만 다른 예수를 전하죠. 이 거짓의 영을 전하는 거예요. 거짓의 영. 다른 영을 전하는 거예요. 그리고 복음, 생명의 복음이 아니라 이 죽은 복음을 전합니다. 사람들은 참으로 어리석게 이들의 교모한 이 활동에 그들의 나름의 전술과 전략과 묘략이라 가지고 다 매뉴얼이 있어요. 자기들의 매뉴얼. 한 사람을 포교하는 매뉴얼이 그거 빠져버리면요, 마치 보이스피싱 당하는 기분이에요. 자기도 모르게 당해버려요. 아주 교묘한, 때론 교묘한 말에 이 달콤한 그 속임에 넘어집니다. 뱀의 혀 같은 것. 문화활동으로 단체의 어떤 좋은 선한 사업과 활동에 거기에 참여해서 젊은 아이들이 얼마나 정의감과 이성이 발달된 아이들이에요. 거기에 들어가면서 나도 모르게 문화활동이니 뭐 이런 활동에 가가 나도 모르게 젖어듭니다. 제가 대구에 있을 때 한 노 권사님이 그 손녀가 얼마나 공부를 잘했는지 지방에 의대를 갔어요. 의대에 가가지고 이단에 빠져가지고 자기 여동생, 자기 남동생, 자기 엄마까지 포교를 해가지고 그 노권사님의 피눈물 나는 절규를 제가 그 집에서 이렇게 본 적이 있습니다. 참 무섭습니다. 그만큼 무서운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왜 이단에 빠지는가? 이걸 우리가 한번 짚어볼 필요가 있어요. 왜 이렇게 쉽게 이단에 빠지는 사람들의 이 공통적인 부류라 그럴까요? 그런 모습들이 있어요. 제가 가만히 살펴보면 첫 번째 뭐냐? 이단에 빠지는 사람들의 모습들을 보면은 그 영혼이 순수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이 진리에 대한 영적인 갈급함이 강해요. 보통 평범한 신도들보다 이 영적인 호기심이랄까요? 그런 갈급함이 높아요. 두 번째는 이단에 빠지는 사람들의 이 공통적인 이 부류의 모습들이 어떤 모습이냐? 기존 교회에 대한 불만과 불신, 부정적인 시각이 높아요.
이단에 빠지는 사람들이 처음부터 이단에 빠지냐? 그렇지 않습니다. 이단에 빠지는 사람들이 대부분 90% 이상이 기존 교회에 열심히 출석했던 기존 신자들이에요. 거기서 직분도 받았고 거기서 세례도 받고 나름 거기서 열심히 일을 했던 사람인데 교회의 여러 가지 사정으로 상처를 받고 교회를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 영혼이 공허함과 영적인 기근과 영적인 갈망으로 막 허덕이고 헤매고 있을 때 참 귀신같이 이들이 달라붙죠. 마치 썩은 고기에 파리들이 달라붙는 것처럼 아주 귀신같이. 사람은 영적인 동물이기 때문에 이 사탄의 쫄개들이, 귀신들이 귀신같이 이들에게 달라붙습니다. 마치 여름철에 모기가 달라붙어서 피를 쪽쪽쪽 빨아먹는 것처럼요. 아주 귀신같이 달라붙어요. 그 한 영혼이 헤매고 있을 때 내 마음이 공허하고 영적인 기근과 갈망과 열망이 강한데 나의 이 영적인 갈망과 기근을 채워줄 수 있는 어떤 것을 찾고 있을 때 그때 탁 덫에 걸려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뭐라 그럽니까? 사탄은 우는 사자와 같이 어르렁 거리면서 먹잇감을 이렇게 찾고 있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그야말로 이 사탄의 좋은 먹잇감이 되는 경우가 비일비재합니다. 세 번째, 이 기존 이단에 빠지는 사람들의 이 부류를 보면 세 번째가 뭐냐면은 이 교회의 영적 지도자에 대한 불신이, 의심이 큽니다. 교회 영적 지도자라 그러면 목사, 장로겠죠. 마치 민수기에 보면 미리암이 자기 동생 아론 보고 뭐라 그럽니까? 너만 지도자냐? 나도 지도자야. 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종으로 세운 아론에 대해서 대적하잖아요. 하나님이 어떻게 합니까? 미리암을 문둥병으로, 하나님의 저주죠. 이 문둥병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저주예요. 너만 하나님의 종이냐? 하면서 교회의 치리권과 사도권을 도전하죠. 도전합니다. 이 사탄이가 하는 전략이에요.
주의 기름 부은 종에게 대적합니다. 권위에 대항합니다. 이런 사람들이 교회를 나가면은 보통 이런 이단 사설에 쉽게 현혹이 되고 그 무리에 흡수되고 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이 세 가지를 기억해야 돼요. 첫째, 저를 따라해 보세요. 다른 예수는 없습니다.
다른 예수는 없습니다.
다른 예수는 없어요. 마태복음 1장 21절에 예수님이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실 자. 예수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실 자가 예수님이란 뜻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성령으로 잉태하셨습니다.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실 유일한 구원자이십니다. 아멘 하십니까? 이것을 딱 쥐고 있으면은 이단 사슬이 나한테 현혹을 해도 거기에 휩쓸리지 않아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시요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으로 믿고 영접한 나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다. 나 영적인 아이덴티티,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에게는 이단이 접근할 수가 없죠. 오직 예수만이 천국의 열쇠뿐만 아니라 음부의 열쇠, 지옥의 열쇠까지 가지고 계신 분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시다. 성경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른 예수는 없습니다. 과거에도 없습니다. 현재도 없습니다. 미래에도 없습니다. 그런 예수는, 다른 예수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광명한 천사로 위장한 그 사탄의 미혹된 말에, 뱀 같은 그 혀에 속지 마시길 바랍니다.
아멘.
아예 그들과는 말조차 섞어서는 안 돼요. 아예 그들과는 대면조차 해서도 안 돼요. 사도행전 4장 12절에 뭐라 그럽니까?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니라. 예수 외에는 없다라는 거예요. 예수 외에는. 목사님 너무 기독교는 독선적이잖아요. 독선적이잖아요. 그러나 이 진리만큼은 어떤 것에도 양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진리인 것입니다. 두 번째, 저를 따라해 보세요. 다른 영은 없습니다.
다른 영은 없습니다.
예수의 영 외에, 아바 아버지의 영 외에, 보혜사 성령의 영 외에 다른 영은 없습니다.
세상에 말이죠, 수천 수만 가지의 영이 있습니다. 여러분 일본에 가면은 일본에 섬기는 우상신이 3,500개가 된답니다. 부엌신, 방신, 화장실신, 바깥 별의별 신들을 매일 섬깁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밥을 갖다가 문 앞에다가 딱 넣죠. 신 먹으라고 문 앞에다가 조그마한 우상 하나 만들어 거기에 밥을 딱 넣어놓습니다. 일본엔 수천 가지의 신이 있습니다. 그러니 이 세상에는 온갖 수만 수천 가지 더러운 오염된 아주 역겨운 그 악한 귀신 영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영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영 외에는 없습니다. 우리가 받아야 될 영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영입니다. 다른 영은 없습니다. 오직 예수의 영만이 사람을 살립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영만이 우리의 깊은 내면의 상처를 치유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거룩한 성령이라는 겁니다. Holy Spirit. Holy Spirit. Πνεῦμα Ἅγιος, Holy Spirit. 성령입니다. 구별된 영이에요. 거룩한 영이에요. 수천 수만 가지고 오염되고 아주 역겨운 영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영, 예수의 영, 그리스도의 영은 창조의 영, 창조의 영. 창세기 1장 1절에 뭐라 그럽니까? 하나님의 영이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의 영은 창조의 영이에요. 삼위일체 되신 하나님께서 창조의 사역을 하셨다. 그 삼위일체 하나님의 창조 사역에 동참하신 하나님의 영은 어떤 영이냐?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영, 창조의 영이시다. 예수 그리스도의 영은 어떤 영이냐? 오늘 우리 글로리아 찬양단이 찬양했죠. 사랑의 영이에요. 사랑. 미움과 다툼과 시기와 질투와 증오를 쫓아내는 사랑의 영. 예수의 영은 어떤 영이냐? 사랑의 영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예수의 영으로 지배받고 예수의 영에 휘둘린 사람이다라는 어떤 사람이냐? 사랑하는 사람. 조금 못해도 이해해주고 격려해주고 사랑해주고 때론 잘못된 거에 대해서는 나무라고 혼내기도 하죠. 다 오냐오냐 하면 된 것도 아니지만, 그렇지만 이 훈계와 양육도 다 사랑의 영이 바탕되지 않는 것들은 훈계가 될 수가 없죠. 기도하지 않는 훈계는 그 영혼을 위해 기도하지 않고 훈계한다? 삐딱선으로 갑니다. 100% 삐딱선으로 가요. 그래서 여러분의 자녀들, 여러분의 손주들, 여러분이 맡고 있는 이 아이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매일 중보로 기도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은 그런 이유입니다. 때론 훈계와 때론 질책이 엇나가지 아니하도록. 왜요? 성령 하나님께서 사랑의 영으로 그를 붙잡고 계시도록 하기 위해서 여러분 교회 학교 한 사람 한 사람 이름을 다 기억하면서 기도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그래서 사랑이에요. 고린도전서 13장의 말씀처럼 사랑은 어떻습니까? 오래 참잖아요. 참는 거예요. 사랑은 온유하는 거죠. 사랑은 시기하지 않는다. 오늘 우리 성가대 찬양 가운데서도 사랑은 자랑치 않고, 사랑은 자기 잘났다고 교만하지 않고, 사랑은 무례하지 않고, 사랑은 함부로 썩내지 않고, 사랑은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않고, 이것이 뭐예요? 하나님의 영, 성령의 속성, 사랑의 속성이에요. 이것이 예수의 영이에요. 이것이 그리스도의 영이에요. 이거 외에는 다른 영이에요. 이것이 외에는 다른 영이에요. 내가 다른 영을 받고 내가 사탄에게, 악한 귀신에게 내가 시들리고 있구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으로 진단해 줍니다. 내가 하나님의 사랑의 영으로 충만한 사람인가? 그렇지 않은 사람인가? 여러분과 저는 예수님의 영을 품고 살아계신 줄을 믿습니다. 우리는요, 어찌됐든 하나님의 영을 늘 품고 삽니다. 사랑이에요, 사랑. 사랑하면 기도합니다. 사랑하게 되면요, 뭐 사주고 뭐 해주고 그 사랑은 오래 가지 않아요. 여러분 자녀들 많이 길러보셨잖아요. 이거 해주고 저거 해주고 뭐 해주고 뭐 해주고, 그것이 사랑인 것 같아요? 아니에요. 사랑이 아니에요.
사랑은요, 그 한 영혼을 붙들고 눈물로 기도해 주는 거예요. 그 한 영혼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통곡하며 기도하는 거예요. 그것이 사랑의 영이에요. 예수의 영이에요. 그리스도의 영이에요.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에 붙들린 사람의 모습입니다. 그런 예수의 영을 다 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저를 따라해 보세요. 다른 복음은 없습니다. 다른 복음은 없습니다. 여러분, 복음이 영어로 good news잖아요. Good news. 좋은 소식이 복음이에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 예수님께서 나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셨다. 예수님께서 나를 죄와 죽음과 저주와 사망과 가난과 절망에서 나를 건져내셨다. 예수님께서 나에게 자유를 주셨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해방을 주셨다. 기쁨을 주셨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구원을 주셨다. 이것이 good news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믿고 그 복음을, 그 좋은 소식을, good news를 믿고 살아가는 사람은 기뻐할 수밖에 없는 거죠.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 뜻이 뭐예요? 하나님 뜻이 뭐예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 하나님 뜻이 다 나와요. 그 뭐 어렵게 하나님, 목사님, 하나님 저를 향한 뜻이 뭔가요? 성경에 보면 다 나오는데 어렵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아요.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이것이 복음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능력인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 뭐라 그럽니까? 십자가의 도가, 이 뭐예요? 복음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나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복음의 능력인 거예요. 이게 복음의 십자가의 능력인 거예요. 내 능력이 아니라 복음의 능력이요, 십자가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 이 복음이 하나님을 살리는 거예요. 사람을 살리는 거예요. 사람을 치환이 되는 거예요. 사람을 세워주는 거예요. 이것이 복음을 가진 사람의 모습이에요. 내가 복음이 있다? 내가 수십 년간 하나님을 믿고 예배를 하고 봉사하는데 복음을 모른다? 사람을 살리지 못해요. 사람을 세워주지 못해요. 사람의 내면을 치유할 수가 없어요. 복음을 아직 깨닫지 못하고 그 복음이 내 속에 정착하지 못한 사람의 모습이에요. 그러나 한 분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의 영과 한 분의 그 생명의 복음을 마음속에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은 사람을 살려냅니다.
사람을 키워낼 수 있어요. 사람을 세워줄 수 있어요. 이런 교회가 앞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우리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 기쁜 거예요. 주일날 와서 하나님 말씀이 기다려지고, 주일날 와서 하나님께서 내게 어떤 생명의 말씀으로, 복음의 말씀으로 나의 이 영적인 가난과 기근 가운데 있는 나의 마음에 생명의 은혜에 담길 생수를 부어주실까? 그 말씀이 기다려지는 거예요. 맹성맹성 왔다 그냥 가는 것이 아니에요. 말씀이 기다려지고, 주일날 와서 10분 전에 다 와가지고, 어떤 교회는 가보니까요, 우리 교회는 그런 교회 아니에요. 어떤 교회는 가보니까 교회 예배당이 도떼기 시장이에요. 나 깜짝 놀랐어요. 나 도떼기 시장인 줄 알았어요. 여기가 예배당인지 시장인지 분간이 안 돼. 핸드폰 울리고 잡담하고 예배 10분 전인데도 조용히 와서 묵상하며 조용히 음악 가운데 하나님, 제가 한 주간 일어난 모든 일들을 회상하며 회개하며 말씀을 전할 종에게 종을 위해 중보해야 될 시간에, 그러나 우리 교회는 그런 교회가 아닌 줄 믿습니다. 10분 전에 다 와서 조용히 기도하고, 우리 애기도 좋아가지고 아멘 하잖아요. 아멘 하잖아요. 말을 못해서 그렇지. 애기가 다 들어요. 복음은 그래서요, 자유와 희락과 의와 평강의 영이 복음이에요. 복음이에요. 인간의 지식과 지혜의 영이 아니에요. 복음은 내 능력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두움의 영이 아니고 두려움의 영이 아니에요. 종의 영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영은 지혜의 영이에요. 사랑의 영이에요. 자유의 영이에요. 희락과 평강의 영입니다. 말씀을 맺으려 합니다. 예수의 영 외에 다른 영은 없습니다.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 외에 다른 예수는 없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전파하신 천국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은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 오직 유일하신 사람을 살리고 키우고 세우는 그 복음을 따르고 의지하고 믿고 살아가시는 천국 시민으로서의 이 땅을, 천국 시민으로서의 삶을 이 땅에서 온전히 살아가시는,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